우리 죽, 죽는 사람한테 진짜 욕 한번 박읍시다. 정신 차리게.
아! 아! 됐어. 살았어.
아, 이거 끝이에요, 이거. 피하면. 어, 잠깐만.
저기요, 저.
나왔는데 누구냐, 저거 나왔는데.
<laughs> 피해, 피해야 돼요. 피해, 피해야 돼요.
아, 죽었어야 되는데.
피해.
안녕하세요, 엔탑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노말 윌입니다. 윌 헤딩을 수없이 진행한 결과 파티원들의 텐션이 정상이 아니라 조금 정신없을 수도 있습니다. 과연 윌 격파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
아이고, 바빠, 바빠.
연습 모드 맞죠?
아, 연습
저 좀 따라 릴 가야 돼요.
네.
<laughs> 나, 납치할까 그랬다.
<laughs>
아, 개 아깝네.
준비할게요.
파란, 파란 방이었나?
기다려. 네, 파란 방, 지금 파란 방.
쉘 주세요. 어,
저기 준비하시고.
삼, 이, 일.
어, 어, 어.
오케이, 고고.
쨍그랑.
이야하, 이야하. 때려주세요.
노란 거, 어이구, 어이구, 됐다, 됐다, 됐다.
네.
이렇게 무지막하게 떨어지냐?
존나, 제가 때리고 있어요.
아, 뭔데?
이, 이, 아,
망치로
뒤지,
이제끔, 아, 팔라딘 망치 돌아가는 것 때문에.
아, 나, 나 뒤지, 나 뒤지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
눈.
안경스!
널널하네.
안경?
어, 씨, 나, 날아가면서 맞았어.
안기영스!
야,
안경스!
눈.
<laughs>
<laughs>
지금 그거 누구예요? 안경 쓰는 사람?
너다. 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긴데? <laughs>
안경.
눈.
안경스!
아메리칸 스타일 아닙니까, 그거?
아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영어로 해야 되는데. 글라스.
뭐야?
존나 때려!
야, 뭐야 이거?
안개꼬리.
<laughs>
<laughs>
막 떨어져 뭐야?
자, 이거, 법, 법.
개꿀띠래. 진짜 악마 아닌가.
아, 계속 나와.
신드림 바꾸고 나는.
그만 때리래.
자, pray on.
그만 때리래.
누가 때려 그중에서?
안 때리는데, 나?
너도 안 때린데?
거기서 누가 때립니까? 우리 쪽에 존나 떨어지는데. <laughs> 우리 죽, 죽는 사람한테 진짜 욕 한번 박읍시다. 정신 차리게.
이 피해서 죽는 사람 저기.
안경! 아, 내일 완전 예약돼 있는데. 일단 뭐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잘할 수 있어.
그 혹시 넘어갈 때 무적 받고 가실 분? 무적 주는 연습 좀 하게.
저요, 저요, 저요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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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이 패 진입 전에 골 근처로 오세요.
무적 좀 주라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틴트에 빼고 오지 마세요, 일로. 아, 잠깐만. 못 주겠다. 십이네.
보라방 때립니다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!
아, 너무, 너무 어렵는데?
안 돼! 빨리 줘!
극딜 준비하시고, 극딜, 극딜 준비, 극딜 준비.
넘어가서 줄게요, 그러면. 넘어가서. 넘어가서 형님. 왼쪽 구석.
왼쪽 구석 거미줄 생겨라.
어디로, 어디로?
안 생길 거야.
극딜 준비.
어, 거미줄, 거미줄. <laughs>
오, 씨발.
Bind. 가자!
프레이 들어갔어.
늦었어요.
자, 준비하세요.
아, 죽겠다.
십이 초, 십 초, 십 초, 십일 초,
패턴 준비, 패턴 준비, 패턴 준비.
맞아야 돼.
맞아야 돼.
십일 초, 십일 초.
아! 아! 됐어. 살았어.
한 번 더 맞아야 돼.
피해야 돼.
피해야 돼요.
피해야 돼요.
아, 맞아야 돼, 맞아야 돼.
맞아야 돼, 맞아야 돼.
맞아야 돼요.
한 번 더.
맞아야 돼요.
맞아야 돼요. 맞아야
맞아야 돼요.
한 번 더.
돼요.
오케이.
피해야 돼요. 오케이.
오, 예.
아, 나이스.
준비.
이거 넘길 수 있겠는데? 넘기자.
죽어 계실 분 죽어 계세요. 지금 넘깁니다, 바로.
나 죽여줘. 나 죽었어.
나 죽는다. 죽었어.
아, 죽고 싶다.
나 죽었어.
넘겨, 넘겨.
거미줄, 거미줄한테 가면 돼. 죽을 수 있어, 거미줄에서.
아니면 댕해. 할 수 있어요.
자, 시작.
자,
시작, 시작. 피해야 돼, 지금은.
팔 초였다, 팔 초.
아, 이거 끝이에요, 이거. 피하면. 어, 잠깐만.
저기요, 저.
수왕구
나왔는 거, 이거
<laughs> 피해,
<laughs> 두 대 맞았는데
나왔는 거.
피해야 돼요.
방금?
피해, 피해야 돼요.
아, 죽었어야 되는데.
피해, 피해야 돼요.
와, 이거 개박, 개박힐 뻔했네. <laughs>
<laughs>
맞아야 돼요.
맞아야 돼요.
어, 나 잠깐만 부활되는디? 와, 안 돼.
한 번 더.
맞아야 돼요.
오케이,
됐다.
넘어갔어,
아!
끝.
넘어갔어.
아! 아!
자, 극딜
이걸 넘겼어.
와, 이거 넘겼어.
준비, 극딜 준비, 극딜 준비.
어.
아, 지선아 말 좀 해줘. 피해야 된다, 맞아야 된다.
알았어.
흰색, 주황색만 얘기해줘.
나 풀데카임 지금.
바로 흰눈 조심.
돌진!
노란 눈 가만.
아이고.
지선아, 거짓 브리핑 할래?
아, 미안.
자, bind. 박읍시다. 엠버 랭커. 예. 그런데, 크로스.
프레이 들어갔어, 프레이 들어갔어.
앵이 저한테 좀, 조금만.
어.
아, 프레임 못, 봐- 별로 못 받았다.
가만히.
지선아 좀 더 빠르게.
아, 나, 뭘 가만히야.
가만.
죽을래.
가,
가만히 있으라고?
<laughs> 가만히를 죽였어.
가, 가라.
와, 진짜.
아!
가라, 가라고, 가라고.
다, 답을, 답을 말 들으면 안 되겠다.
<laughs>
큰일 났다.
와,
가, 저리 가.
지선이 반대로, 반대로 말하나.
저걸 믿었네.
이제, 이제 가만, 다음에 가만. 가만.
거미줄 좀, 거미줄.
움직여야 돼요.
가만이야, 가, 가만이야, 가만.
움직여야 돼요라고. <laughs>
아, 지선이 이 꼬매띠야, 그.
나, 나, 나 이거, 나
아,
아.
이거, 나 이겨, 나 또.
Pray on.
오케이, bind 갑니다.
오케이.
Bind.
가자.
아, 이거 bind 컷이다, 이거. 와, 딜 봐라, 씨. 이네.
와하.
그,
지지!
풀데카.
와.
처음 깼다.
씨.
우와, 처음 잡아봐.
어, 님들. 님들.
메카오.
네.
몽벨드.
<laughs>
몽벨이 여기서 나온다고?
아, 맞다, 나 그거, 그,
<laughs>
아, 여기, 아, 맞다. 여기 몽벨 아니지.
와.
마도서야.
<laughs> 마도서지. <laughs> 그거, 제가 문제점을 알았어요, 형님. 지선이 일 위 문제예요.
와, 지선이 때문에 바로 맹신했네. 바로 죽었다.
가만히.
가만히 있으라길래.
가. 나, 가라고 했었어.
바로 말 바꾸는 거 맞나? 가래. <laughs>
가라고. <laughs>
그때 비석 두 개 동시에 떨어지던데.
<laughs>
와.
가만히 가, 이지랄.
<laughs>
<laughs>
진짜 개 싸지랄이네, 진짜.
이렇게 격파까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다음에는 연습 모드가 아닌 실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